단비야, 그거 안 구워진 거야. 그거 안 구워진 거야. 어. 뭐. <laughs> 아니, 이거 구워서 먹어야 되는 거야. 그거 바나나 먹어. 고구마는 이따가 구워줄게. <laughs> 이거 안 구운 거야. 먹을 수 없어, 지금. 응, 이건 지금 먹을 수가 없어. 구워서 먹는 거야. 아, 입에 넣을 수 없어. 엄마가 뭘 줘? <laughs> 이거 엄마 뭘 줘? 바나나나 먹어. <laughs> 이거 엄마 구워줄게. 구워줄게. 아유, 여기 흙. 못 살아. 알았어, 기다려.